올해가 벌써 50일이나 지나갔어요. 양력 음력 새해가 두 번이나 지났지만 마음이 새로워지지 않으니 아무런 변화가 없네요. 힘겹게 공들여 만든 미라클 모닝 루틴이 작년에 무너진 채로 아직도 회복되지 않고 있어요. 일찍 일어나게 되면서 뿌듯했던 그 느낌이 강렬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회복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지요. 오랜 기간 노력한 루틴이 이렇게 쉽게 무너져서 당황스러웠지만 다시 일찍 일어나는 사람이 너무 되고 싶었기에 다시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연초에는 새롭게 시작할 계기가 될 수 있는 날이 많아서 다행이에요. 그동안 루틴을 회복하기 위한 노력을 하지 않은 건 아닌데요. 슬픔과 무기력증, 번아웃에서 완전히 회복하지 못하고 치유되지 않아서인지 열심히 살아야지 다짐하고 일찍 일어났다가 다음날 또 무너지고 좌절하고 다시 다짐하고 또 도전하고 어느 날은 열심히 어느 날은 또 나태하게 이렇게 저의 올해 첫 번째 목표인 미라클 모닝 회복하기 프로젝트는 성공과 실패를 오가고 있었습니다. 물론 실패한 날이 월등히 많았어요. 1월 1일부터 짠 하고 완벽한 갓생 루틴을 살자 했던 다짐이 무너지고 구정이 진짜 새해라는 핑계도 이젠 쓸 수 없게 된 지금도 저는 잠들기 전엔 내일은 꼭 일찍 일어나야지 하고 다음날 시계를 보고 머리를 쥐어 뜯으면서 아, 오늘도 망했다 라는 말을 반복하고 있죠. 근데 문제는 조금 늦게 일어난 게 아니더라고요. 좀 늦게 일어나도 이불을 박차고 나와서 하루를 시작하면 될 것을 계획을 지키지 못했다는 죄책감에 그날 하루를 포기하는 데 있었어요. 어차피 오늘은 안 돼 이렇게 중얼거리면서 다시 침대에 일부러 들어가 버리거든요. 전혀 졸리지도 않은데 말이죠. 일찍 일어나지 못한 것에 대한 벌을 저 스스로에게 행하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날 하루를 온전히 포기함으로써 패배감에 사로잡히고 속이 상하게 만드는 것 말이죠. 저에 대한 일종의 학대라는 생각이 들어서 정신이 바짝 들었습니다. 시간이 소중하다는 걸 아빠와 이별을 통해서 뼈저리게 느꼈는데요. 또 한심하게 저 자신에게 이런 멍청한 짓을 함으로써 저에게 후회할 일을 하면 안 되잖아요. 일찍 일어나지 못한 것에 대해, 저녁에 폭식을 못 참은 것에 대해, 하루 종일 누워서 스마트폰을 만지작거리는 것에 대해서 너는 왜 그렇게 의지가 없어서 그렇게밖에 못 사냐고 다그치는 것을 오늘부로 그만둡니다. 왜 아무도 뭐라고 하지 않는데 제 스스로 저를 그렇게 혼내고 다그치는지 모르겠어요. 사실 그렇게 혼내서 효과가 있으면 또 몰라도 저는 그 다그침에 반항하는 스타일임을 저 스스로 잘 알면서 말이죠.
아까도 얘기했지만 사랑하는 것만 하기에도 시간이 귀합니다. 사랑하는 모든 것들이 저를 마냥 기다리지는 않으니까요. 그래서 저 스스로를 괴롭히려고 다시 침대에 드러눕는 건 안 할 거예요. 그리고 새로 시작할 계기가 되어주는 새해가 두 번이나 벌써 지나가서 올해는 이미 망했다라는 어리석은 생각도 싹 지워버렸습니다. 다시 시작할 날들이 아직도 너무 많아요. 새 학기가 시작되는 3월도 있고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도 있고 의지가 샘솟는 지금 당장도 있으니까요. 생각해보니 2024년에도 이미 많은 일들을 했어요. 소중한 친구들과 많이 만났고요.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하는 시간도 많았고요. 새로 배움도 시작하고 가고 싶었던 뮤지엄 산도 다녀오고 어디까지 게을러질 수 있나 하는 개인적인 실험도 해보았네요. 사실 그동안 너무 게을러져서 다시 열심히 살고 싶은데 잘 안 돼서 스스로가 너무 원망스럽고 밉고 했는데요. 마음을 새롭게 고쳐먹으니 일상의 변화가 생기는 듯 합니다. 처음 미라클 모닝을 시작했을 때도 한 번에 되지 않았었는데 왜 그렇게 조바심이 났을까요? 새해가 시작되었다는데 너무 의미 부여를 했나 싶기도 합니다. 저는 미라클 모닝이 다시 습관이 되는 날까지 포기하지 않고 도전할 거예요. 늦게 하루를 시작해도 포기하지 않고 알차게 채울 거고요. 그동안 저에게 벌 주느라 등한시했던 제가 좋아하는 일들도 다시 시작할 거예요. 누워서 스마트폰만 하느라 1월 달엔 책도 한 권도 못 읽어서 괴로웠는데요. 일단 도서관에서 빌린 책을 들고 좋아하는 카페부터 가볼 작정입니다. 패스트푸드, 정크푸드도 줄이고 다시 깨끗한 음식으로 요리하는 즐거움도 느낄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자주 자주 제 마음의 상태를 체크할 거예요. 제 마음이 건강해야 상황에 휘둘리지 않는 힘이 생기더라고요. 오늘도 별거 없는 저의 넋두리를 겸한 다짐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모두 행복하고 자신을 사랑하는 한 주 보내세요.